네, 안녕하십니까. 대구 탑댄스학원 원장 이상구입니다. 먼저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학원에 계신 원장님들 또 매니아분들이 현재 어려움이 많습니다. 운동하는 것도 그렇고 지도하는 것도 그렇고 부디 아프시지 마시고 건강하게 운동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어제 새로운 발 발표회가 있었습니다. 네, 오전에 인천의 쿠쿠 원장님께서 올려놓은 영상을 저도 봤습니다. 네, 보고 저도 힘이 좀 되고 싶어서 이 영상을 남기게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들은 온전히 제 개인적인 생각임을 꼭 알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 원장님들께서 정말 많은 고심과 노력과 땀으로 새로운 발을 만드신 거에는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렇습니다. 꼭 새로운 베이직을 만들 필요가 있었을까? 그 운영법에 대해서. 처음 246하고 따닥발에 그리고 또 통합발로 넘어갈 때 정말 많은 혼란이 있었습니다. 그만두는 사람들도 많았고 택에 가보면 한쪽은 246, 한쪽은 따닥발, 한쪽은 66통합발. 결국에는 66통합발이 자리를 잡기는 했지만 이미 그때 많은 사람들이 회의를 느끼고 일자로 돌아간 뒤였습니다. 제 생각에는 일자 지루박이나 라틴 댄스나 모던 댄스가 오랜 기간 동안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온 것은 기본적으로 베이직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스텝의 변화, 카운터, 그리고 모션의 변화, 손 동작, 그런 방법들의 변화는 있을 수 있겠지만 기본 베이직의 운영법은 지켜져야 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지금의 일자나 라틴, 모던 댄스가 예전에도 지금처럼 멋있고 화려하진 않았습니다. 긴 시간 동안 점점 더 발전하고 모션의 변화가 더해져서 지금의 화려한 춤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중학교 때부터 지금 스포츠 댄스에 몸을 담아서 현재까지 한 30년 가까이를 댄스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까마득한 후배가 주제넘고 건방지다고 생각하시는 선배 그리고 원로 원장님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저도 리듬 댄스에 발을 들인 이상 이 리듬 댄스가 정말 많은 분들이 즐기고 발전해서 원장님들도 또 매니아분들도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그런 댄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전국의 여러 원장님들 그리고 저부터도 아마 어제까지도 66통합발을 지도했습니다. 그런데 짧게는 한 달, 길게는 1년 이상 배우신 분들도 계실 건데 그분들한테 다시 춤이 바뀌니까 베이직을 다시 배워라. 저는 사실 생각만 해도 얼굴이 좀 화끈거립니다. 원생분들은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할까요? 돈 벌라고 이 짓을 하나? 지금 이렇게 말을 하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부터도 사실은 이렇게 자꾸 변화하는 춤에 사실은 조금 회의적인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이왕 하는 거 이 춤이 계속 발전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적어도 저는 생각은 이렇습니다. 새로운 춤이 나오려면 전국의 원장님들이 모여서 적어도 6개월, 1년 전부터 사람들을 모아서 서로 의견을 조율하고 또 그 1년 동안 학생들한테 미리 고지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내년에 아니면 몇 개월 뒤에 새로운 춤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이 춤을 배우시겠습니까? 이게 최소한의 배려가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들이 짧고 무지에서 나온 저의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생각들이고 듣기 불편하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바로 눈앞이 아닌 지금 당장의 이익이 아닌 멀리 내다보고 다음 세대들에게도 전해질 수 있는 그런 리듬 댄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만들어져 있는 66통합발 얼마든지 리듬도 죽이고 또 때로는 육박에 다이나믹하게 춤을 추고 홀딩에서도 춤을 출 수 있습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뭐 댓글을 다시고 하실 때 부정적인 말은 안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일자 지루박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분들은 테크닉 위주로 춤을 추시고 어떤 분들은 또 홀딩 위주로 춤을 추시고 또 어떤 분들은 스킨십 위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건 각자의 방법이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너무 말씀을 안 하시고 현재 운영되고 있는 66통합발을 가지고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리듬 댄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두서없이 말씀드려서 너무 죄송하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듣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잘 극복하시고 다시 만날 수 있는 날을 손모아 기다려 보겠습니다. 죄송스럽고 또 감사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